속보입니다. 오늘은 네이비 색상 슈트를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캐스터와의 연결을 통해 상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이비 색상 슈트 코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네이비 색상 슈트는 다양한 스타일과 아이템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지만 올바른 코디가 필요합니다. 우선 네이비 슈트를 선택할 때는 옷의 핏과 사이즈가 중요합니다. 네이비 슈트는 정장 슈트로서 어떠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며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네이비 슈트의 색상과 재질에 따라 다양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네이비 색상 슈트 코디에는 밝은 색의 셔츠나 블라우스가 잘 어울리며 액세서리로는 골드, 실버 등의 장신구가 잘 어울립니다. 또한 신발과 가방을 선택할 때에는 네이비 색상과 잘 어울리는 컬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무난한 스타일을 원한다면 화이트 컬러의 슈즈나 가방이 잘 어울리고 더 세련된 느낌을 원한다면 블랙 컬러의 슈즈와 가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네이비 색상 슈트를 다양한 스타일로 코디하여 다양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는 네이비 색상 슈트를 입을 때 참고해주세요.